안녕하세요. 코인브리핑입니다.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인데요. 미국 거시경제가 상당히 불안한 그런 상황인데도 비트코인이 홀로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거든요. 이 현상에 대해서 당신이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료를 보면 미국 주식은 떨어지고 국채 금리는 막 치솟고 있어요. 뭐랄까 셀 아메리카 현상이라고들 하죠. 투자자들이 미국 자산을 파는 건데 근데 비트코인은 완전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번 분석 목표는 이 현상의 진짜 이유가 뭘까 그걸 찾아보고 당신께 가장 중요한 통찰을 전달하는 겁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지금 미국 경제 지표들이 사실 좀 경고등이 켜진 상태예요. 다우, S&P 500, 러셀 2000 이런 주요 주가 지수는 계속 하락세고요.
네, 그리고 10년물 국채금리는 벌써 4.6% 넘었고 30년물은 심지어 5%를 돌파했어요. 부담이 커지고 있는 거죠. 여기에 뭐 무디스가 신용등급 강등할 수도 있다 경고하고 20년물 국채 입찰도 잘 안 됐고 악재가 겹쳤어요.
네, 맞아요. 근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여기예요. 보통 이런 상황이면 위험자산, 선호 심리가 확 꺾이기 마련이거든요. 근데 비트코인만 달러 기준으로 신고가를 딱 찍으면서 강세를 보였다는 거죠. 특히 그 미국 20년물 국채 입찰 부진했을 때요. S&P 500 지수랑 같이 비트코인도 잠깐 주춤했어요. 근데 정말 놀랍게 아주 빠르게 반등하면서 디커플링, 그러니까 탈동조화 현상을 아주 뚜렷하게 보여줬습니다. 이런 이례적인 모습이 점점 더 자주 관찰된다는 점, 이거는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.
그렇다면 도대체 왜 비트코인만 이렇게 혼자 다른 움직임을 보이는 걸까요? 이게 좀 궁금해요. 당신의 자료들을 보면요. 그 핵심 원인 중 하나로 미국의 구원투수, 그러니까 막대한 미국 국채를 사줄 주체, 이게 좀 변화하고 있을 가능성을 지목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연준이나 재무부가 뭐 금리 조절하고 하면서 시장에 개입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역할에 좀 한계가 오면서 새로운 수요처가 필요해졌다. 뭐 이런 분석인 거죠.
아, 새로운 수요처요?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?
바로 여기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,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 딱 등장하는 겁니다. 자료에 따르면요. 만약에 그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, 소위 지니어스 법안이라고 부르던데 그게 통과되면요. 발행사들이 준비금으로 미국 국채를 대량으로 사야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잠재적으로 보면 수조 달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신규 국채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. 텍사스 같은 주에서 비트코인을 준비 자산으로 고려한다. 이런 움직임도 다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시장 현상을 넘어서 어쩌면 금융 시스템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 가능성까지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관련해서 그 on-chain 데이터 분석가 주기영 대표 의견도 자료에 있었는데요. 처음에는 본인 분석이 틀렸다, 뭐 이런 뉘앙스, 지지라고 표현했죠. 이를 좀 풍기다가 나중에는 ETF 자금 유입 이런 걸 근거로 들면서 아직 시장 안 끝났다 이렇게 봤더라고요.
그러면서 ETF나 기관 같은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들어오니까 과거의 그 4년 주기 사이클 이론? 이게 더는 안 맞을 수도 있다. 이런 주장도 했고요.
네, 그 의견도 있었죠. 근데 자료의 다른 분석가는 조금 더 근본적인 시각을 제시합니다. ETF 자금 유입 같은 건 그냥 현상일 뿐이고 진짜 동력은 미국이 계속 달러, 즉 부채를 찍어내야만 하는 그 상황 자체에서 온다고 보는 거죠. 다시 말해서 미국의 이 구조적인 부채 문제가 결국 암호화폐 시장의 수요를 끌어당기고 있다는 해석입니다. 4년 주기론에 대해서도요. 이게 완전히 사라졌다기보다는 뭐 팬데믹이나 무역전쟁 같은 외부 충격 때문에 주기가 좀 땡겨지거나 밀릴 수는 있어도 결국 인간의 탐욕과 레버리지가 존재하는 한 상승과 하락 사이클 자체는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눈앞의 현상에 너무 좌우되기보다는 근본적인 동인이 뭔지를 봐야 한다. 이 점을 강조하는 거죠.
그렇군요. 더 깊은 원인을 봐야 한다는 거네요. 이런 거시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자료의 분석가는 실제 투자 전략도 좀 고민하고 있던데요.
맞습니다. 그런 큰 그림 아래서 이제 구체적인 기회를 찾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원달러 환율이 상대적으로 좀 낮을 때 달러로 환전해 둔다거나 아니면 최근에 좀 정치적인 이슈 같은 걸로 주가가 확 빠진 우량 기업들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같은 그런 기업의 가치를 다시 분석해 본다든지 그런 식입니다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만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거시 경제 변화랑 또 개별 자산의 가치, 이걸 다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투자 기회를 찾는 그런 다각적인 접근이군요.
그렇죠. 불확실성이 높을수록 사실 피상적인 정보보다는 좀 깊이 있는 분석, 그리고 결국 스스로 판단하는 게 중요해지는 법이거든요. 이게 또 투자의 본질이기도 하고요.
네, 오늘 살펴본 자료들을 좀 정리해보면요. 비트코인의 최근 강세가 단순한 어떤 시장의 오르내림 이걸 넘어서 미국 달러 시스템이라든지 국가 부채 같은 더 큰 구조적인 문제와 연관된 좀 심층적인 변화의 신호일 수도 있다. 이런 점인 것 같습니다. 따라서 표면적인 데이터나 뭐 단기적인 변동성보다는 그 뒤에 있는 거시적인 배경과 근본 동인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당신께 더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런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해왔던 것들 있잖아요. 그 의미와 형태는 앞으로 어떻게 재정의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답을 찾아가 보시면 앞으로 당신의 시야를 넓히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